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 마음케어라는 테이프를 지금 수입하고 유통하는 회사에서 테이핑 교육하고 있는 문가람이라고 합니다. 지금 만지고 계시는 테이프는 C테이프라는 아니 니찌반의 일본 제품이에요. 한번 만져보시고 뜯어보세요. 지금 저희가 오늘 할 발목 테이프에 주로 C테이프를 할 거고요. 지금 만져보시고 좀 친해지셔야 돼요. 항상 발목은 테이프를 할 때는 구십 도가 유지돼야 됩니다. 자, 이 제가 지금 노란색 감는 것도 많이 보셨죠? 처음 보시나요? 맞습니다. 언더랩이라는 테이프입니다. 별도의 특성이 있는 건 아니고 이 스킨 트러블을 방지해주기 위한 테이프. 그래서 조금 힘 주시고 그냥 빨리 할게요. 지금 이제 한번 디뎌보세요. 처음 해보신 분들 어떤 느낌인지를 좀 느껴봐요. 이렇게 C테이프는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고정의 역할을 해주시고. 어, 아프세요? 어, 살짝 뻔했습니다. 농담이고요. 제가 좀 압박을 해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. 그냥 안쪽에서는 복숭아뼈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일단은 언더랩은 복숭아뼈 있잖아요. 이게 한 칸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가자미를 시작점. 대부분 이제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한 칸 정도만 하시면 돼요. 언더랩을 감는 방법도 처음엔 굉장히 어려워요. 그냥 간단하게 얇고 살이 보이지 않게만 하면 돼요. 제가 좀 테크닉을 써서 그렇지 이렇게 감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내가 감, 감고 싶은 방향대로 감으셔도 상관없어요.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시작점하고 끝점을 잡아줘야 돼요. 테이프를 어떻게 시작하겠다. 그래서 앵커라는 기본적으로 잡아줍니다. 그리고 C테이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안쪽에서 시작해야 됩니다. 지금 이쪽 기준 설명이에요. 복숭아뼈 있죠? 이거 세, 세 번에, 세 번 덮을 거예요. 안쪽부터 잡으셔야 돼요. 이 발목이 우리가 돌아갈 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고정하고 이렇게 잡아줘요. 이거 포인트예요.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이거 기억하세요. 자, 지금 이 포인트 잡아준 이 steady strap이라고 하는데 이 스트랩을 세 개 잡아요. 이 스트랩의 역할이 본인 체중을 약 이십오 킬로그램, 이십오 퍼센트를 지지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이십오 킬로그램 잡았죠? 자, 복숭아뼈 기준으로 삼 등분해서 약간 뒤쪽 몇 킬로?
몇 킬로? 이 정도 세 개 잡으면 본인 체중의 거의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배우려고 하기 힘드시죠? 그래도 많이 체험해봤다고 생각하시고 테이핑이라고 한번 이제 접해보셨으니까 더 재미있는 농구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한 번씩 더 관심 있게 찾아보시고 나움터의 니찌반 테이핑 기억해주시면 돼요.